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5.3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패치 초 상승세를 보는 챔피언들을 정리합니다. 승률과 픽률 상승폭을 복합적으로 고려하며 최종 성적도 같이 고려합니다. 패치 초이기 때문에 표본수가 적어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떡상 15위부터 확인해보시죠. 왜 썸네일은 top 7인데 왜 15위냐고요? 그런 걸 굳이 꼬집다니 칠하지 못하네요. 나서스는 이번 패치 딱 봐도 도움이 될 만한 버프를 받았습니다. 초반을 잘 보내야 하는 나서스에게 유지력을 더해주는 버프였으니까요. 문제는 어디까지 지표를 회복할 수 있느냐의 문제였는데 일단 패치 초 픽률 1.7%, 승률 49.5%로 49%대 승률 복귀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부실불풀 구간에선 픽률 3.4%, 승률 51.7%를 기록하고 있으니 완벽히 부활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하위 티어에서 좀 더 나서스를 잘 써먹을 확률이 높으니 하위 티어 구간 그래프를 가져와 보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가 계단형으로 뛰어 올랐습니다. 이번 패치 기간 동안엔 계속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죠. 데이터가 좀 더 쌓여봐야 확실히 알 수 있겠지만 10분 이후 힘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7렙 기준 18%로 흡혈량이 상승하거든요. 버프 효율이 가장 좋았던 구간인 게 아닌가 싶으며 그 덕분에 나서스 특유의 2코어 타이밍 파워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보통 아타칸 등의 오브젝트 교전 타이밍과 맞물리게 될 테고요. 초반 부분을 기발을 들어 패시브에 붙은 12%라는 패시브 흡혈량과 함께 유지력을 올리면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유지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콩콩이나 난입 들지 마시고 기발 드신 다음에 2번 버프를 200% 활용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하위 티어는 확실히 나서스가 꿀챔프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특히 이번 패치가 지배 쪽 메인 룬 버프로 인해 암살자들도 많이 나오기 시작해 쇠약의 value가 높을 것이거든요. 잭스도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았습니다. 마젠 버프를 포함하여 성장 체력과 궁극기 버프도 있었죠. 패치 초 파워 그래프를 확인해보면 극초반 라인전이 살짝, 그리고 아예 사이드 스플릿 단계에서의 체급이 올라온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궁극기 버프 또한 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이겠죠. 계속해서 픽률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수치에 집중하기보단 선호도가 올라가고 있다, 좀 더 지켜봐야겠다의 스탠스로 저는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최근 얼건 혹한 잭스 빌드도 연구하는 유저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어떤 빌드가 최적의 빌드일지는 역시나 좀 더 따져봐야겠습니다. 바드는 이번 패치 버프를 받은 게 없었죠. 하지만 지표는 꽤 올라갔습니다. 이번 패치 정말 크게 영향을 준 패치는 바로 지배 계열 메인 룬 버프입니다. 워낙 굵직굵직하게 라이엇이 통 크게 3개의 룬을 모두 버프해준지라 관련 챔피언들이 크고 작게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바드는 원래 수호자를 메인으로 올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 감전 버프가 들어오게 되면서 감전 바드의 선택률이 꽤나 올라갔고 수호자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패치에도 수호자 빌드에 비해 아주 조금 더 나은 지표를 감전 빌드가 보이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에는 완전히 격차를 벌려 감전 바드 쪽으로 모두 이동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감전을 택하고 서브룬으로 마법 계열까지 선택할 경우 확실한 라인전 견제 능력과 기동력을 얻게 되어 최근 메타와 잘 맞는 모습을 보입니다. 견제력이 애매하다면 내구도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으나 지금은 특이점을 넘긴 견제력을 갖추게 된 것이죠. 심지어 이번 패치 피해노래 너프도 있어 확 물고 들어오는 서포트들의 파워가 내려갔기 때문에 바드에겐 더불어 호재였습니다.
쓰레쉬는 체력 버프와 E스킬 buff가 있었습니다. 쓰레쉬는 성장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의 체력 버프가 특히나 극초반 단계에선 큰 도움이 됩니다. 쓰레쉬의 파트너들도 현 메타에서 활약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 무난하게 서포 쪽에서 1tier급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픽률 13%, 승률 51.3%라는 성적은 너무나도 든든한 결과물입니다. 정글은 이번 패치 꽤 많이 뒤섞였습니다. 지배 계열을 골라야 하는 정글 챔프들도 많고 기존 tier권 챔프 중에선 비에고와 스카너가 너프를 받아 많은 2, 3tier 정글러들에게 기회가 주어졌거든요. 그브는 기발을 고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보통 솔랭에선 수확으로 굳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 수확이 피해량 버프를 받게 되어 정직하게 그브의 체급을 올려주었습니다. 1, 2코 타이밍에도 힘이 눈에 띄게 올라간 게 파워그래프상 보였는데요. 비에고 너프 소식에 다른 AD 정글러를 찾으신다면 그브도 또 다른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 그브는 픽률 8.3%, 승률 51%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배룬 버프 수혜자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카직스는 감전과 수확 둘 중 하나를 드는 챔프로 유명하죠. 그 둘 다 버프를 받았으니 지표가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데 보시면 감전 카직스의 지표가 월등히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감전은 이번 패치 초반부에는 20, 후반부에는 50까지 데미지가 올라가는 버프를 받았는데 당연 교전 단계에서 체감이 될 정도의 버프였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로 지표를 끌어올렸냐면 지난 패치 감전의 평균 승률이 49.6%, 선택률은 6.6%였습니다. 룬이라는 것은 나도 들고 상대도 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률이 높은 룬들은 50% 승률에 수렴해 나가기 마련이고 보통 성능이 뚫고 나오는 그런 좋은 룬들은 51%에 가깝게 승률이 찍히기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감전 룬은 그리 좋은 상태는 아니었죠. 하지만 이번 패치엔 일단 선택률이 10.5%까지 치솟았고 승률도 50.3%로 깔끔하게 찍히고 있습니다. 감전 룬의 정상화가 이루어졌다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감전과 돌발 일격을 같이 잘 활용할 수 있는 챔피언들은 이번 패치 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카직스 이야기로 돌아와 보죠. 수확 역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수확보다 감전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세부 룬을 뜯어보면 서브룬으로 신발과 웃통을 채용하고 보물사냥꾼까지 활용을 해 템포를 당겨올 방법이 좀 더 유효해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감전까지 들고 더 강하게 굴리려 하거나 수확으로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는 선택으로 갈릴 뿐이죠. 깨알 같지만 이렇게 전투 체급이 올라오니 섬뜩한 기념품에 기반하여 시야 싸움을 밀어내는 경우도 자주 보이는데요. 이제야 라이엇의 의도대로 util 관련 지배 신규 룬들이 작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퀸은 직접 버프도 받았고 감전도 버프를 받아 2단 버프를 한꺼번에 받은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일단 W 공속 버프는 매우 기분 좋은 내용이죠. W 선말하는 입장에서 W 5렙 시 공속이 80%까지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체감이 바로 될 부분이고 감전도 데미지가 올라가 초반부터 라인전을 풀어나갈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전과 돌발 일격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챔프거든요. 1렙에 2를 찍고 강하게 압박을 넣는 플레이가 더 살아나게 되어 이후 라인 주도권을 잡고 로밍 선턴을 잡는 것까지 스무스해졌습니다. 비록 표본수는 이틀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매우 적어 값이 불안정합니다만 퀸 유저분들은 이번 패치를 싫어하는 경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스웨인은 지난 패치 mid bottom에서는 나름 쓸만한 성능을, 그리고 서폿에선 메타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체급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 버프가 들어왔죠. 아직 이번 패치 표본수가 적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만 mid와 bottom 쪽에서 동시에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일찍 지표를 소개해드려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엑시옴을 채용하는 쪽이 15.1 패치부터 지표가 좋았는데 15.2 패치 그리고 15.3 패치로 넘어오면서 계속 엑시옴 선택률이 높아지면서 평균 지표가 같이 올라간 느낌도 있습니다. 단 슬픈 점은 버프를 받았음에도 어제 오늘 픽률이 눈에 띄게 올라가지 않아 스쳐 지나가는 챔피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 서포 스웨인은 픽률 2.2%까지 올라왔습니다. 한국 유저들은 서포 스웨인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승률도 49.5%로 쓸 수 있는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라왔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칼날비입니다. 칼날비도 근접 챔프 대상 공격 속도가 140%로 그리고 쿨도 10초로 바뀌게 되면서 성능이 확 하고 올라갔는데요. 과거엔 칼날비 성능이 너무 좋아 칼날비 bottom으로 대회가 초반 파괴되는 일도 잦아서 꽤나 난도질을 해두었었는데 지배룬은 또 살려야 하니 나름 조건을 걸어 버프를 넣었죠. 자, 샤코는 칼날비를 채용합니다. 그리고 돌발 일격도 당연 씁니다. 이번 패치 버프 수혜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1코어 지표를 보시면 원래 지난 패치까지는 AP 샤코 정글이 더 우위였단 말이죠. 이번 패치로 넘어와 AD 샤코가 훨씬 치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 초는 지배룬의 버프 때문에 미드 정글 쪽이 꽤나 혼란하니 데이터 잘 관찰하시고 협곡에 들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전을 사용하는 미드 챔피언도 등장합니다. 오로라입니다. 픽률 8.8%, 승률 50.3%를 기록하고 있네요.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2%포인트 넘게 상승하였습니다. 챔피언이 감전 그 자체죠. 정말 감전을 활용하기 좋은 챔프이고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굴려야 하는 픽이기 때문에 너무나 이번 패치가 반가웠을 겁니다. 감전 버프라는 메가 찬스가 왔음에도 유성을 드시는 일이 없도록 신경을 써주시고요. top 오로라의 경우에는 아직 표본이 너무 적어 지켜봐야 하는 입장이지만 오늘까지 픽률 1.4%, 승률 53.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이미 top 오로라가 픽률 2.4%를 넘겼고 승률도 51.2%를 기록하고 있으니 top과 mid 모두 오로라가 현재 성능이 좋다라고 기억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칼리도 감전을 사용하는 라이너죠. 오늘 감전이라는 키워드를 여러 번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미친듯이 우상향하고 있으니 빠르게 탑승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칼리는 아예 지난 패치와 비교하여 파워 그래프를 띄우는 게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일단 패치 초이기 때문에 표본이 적어 극후반 데이터는 무시를 해주시고 초중반 부분만 보겠습니다. 이게 이전 패치에 비해서 Y축으로 그냥 평행 이동을 해버렸습니다. 라인전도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지 않고 있고 6렙을 찍으면 그리고 1코 나오면 계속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심지어 상대하기 까다로웠던 갈리오는 너프를 받기도 했었죠. 아칼리는 6렙 전까지 사려야지 하는 말도 옛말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감전빨을 잘 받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면 이번 패치는 아칼리와 함께 랭크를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누도 떡상을 했습니다. 여기도 감전입니다는 아니고요. 누누는 난입을 들어야죠. 얘도 감전을 들면 큰일 납니다. 일단 지표를 보시면 픽률 2.5%, 승률 54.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패치 초여서 값이 튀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건 맞는데요. 버프를 받은 것도 없고 지배룬을 쓰는 것도 아닌데 왜 얘는 지표가 개선되었느냐? 패치 노트 맨 아래를 보시면 버그 수정 및 편의성 개선 쪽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모든 피해 증폭 효과가 고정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이게 꽤 중요한 패치입니다. 누누의 Q skill을 보시면 고정 데미지를 주는 개념이란 말이죠. 그리고 정글템은 정글몹 대상 피해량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Q 데미지가 더 올라갔습니다. 이로 인해 jungling 속도가 훨씬 빨라지게 되었고 원래도 라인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개입할 것이냐, 남는 턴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가 중요했던 누누에게는 매우 호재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누누는 이제 생각보다 더 빠른 타이밍에 라인을 찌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여러 번 언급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전 플러스 돌발 일격을 잘 쓰는 챔피언들을 정리해보자. 카타리나도 감전과 돌발 일격을 사랑하는 챔프입니다. 이번 패치에 들어와 이 두 개의 룬 성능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카타리나의 라인전 구간 그리고 1코어 기준 파워를 많이 올려두었습니다. 카타리나는 파워 커브상 10분에서 15분 사이에 무언가를 해내야만 하는 챔프인데요. 거기에 탄력을 제대로 더해준 것이죠. 이번 패치에 픽률 4.9%, 승률 52.4%를 기록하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으니 남은 패치 기간 동안에도 최소 2tier급 성능은 보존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느낌 오시죠? 정글이든 미드든 감전 기반의 챔프들을 상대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혹은 내가 쓸 것이냐 신경을 써두어야 합니다. 탈론의 떡상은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것 같습니다. 감전하면 떠오르는 암살자이고 이전 패치에도 사실 다른 암살자들에 비해선 살만했었거든요. 지난 패치 대비 픽률 0.9%포인트 상승, 그리고 승률 2.5%포인트 상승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세입니다. 지금 감전을 드는 암살자들 중 문제가 되는 부분이었던 초반 구간이 감전의 버프 덕분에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그게 스노우볼을 굴려야만 하는 입장에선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버프였던 것이죠. 바로 바퀴에 기름칠한 듯 쌩쌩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탈론은 정복자를 들어도 지표가 좋습니다. 그 말은 즉 탈론이라는 AD 암살자는 감전 버프 덕을 본 것도 있지만 정복자 탈론 또한 다른 요인과 버무려져 고점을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변화들을 더 캐치해내야 합니다. 탈론은 버프를 받은 게 없고 템트리도 달라진 게 없는데 무엇이 탈론을 더 강하게 떡상하게 만들었는가? 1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패치가 감전, 수확의 버프 덕을 보고 떡상한 챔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만, 그리고 버프를 받은 챔프들도 소소하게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만 1위는 감전 덕을 보는 챔프도 아니었고요. 이번 패치 버프를 받은 챔프도 아니었습니다. 순수 빌드 변경으로 인해 떡상한 챔프입니다. 다이애나입니다. 5일 전 리안, 균열, 절망 다이애나를 소개해드리며 빌드 교체를 해달라 이야기를 제가 드렸습니다. 어떤 지표를 봐도 논리적으로도 이전 빌드에 비해 강점밖에 없는 테크였거든요. 제가 빌드를 소개해드릴 때가 8%의 픽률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two step으로 픽률이 올라가 오늘은 16%의 픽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승률은 51%의 수렴해 가고 있죠. 완전히 1tier 메인 정글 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밴율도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빌드를 소개했을 때 당시 리안 균열의 선택률은 35%, 최종 15.2 패치 마감 지표는 64.4%로 확 올라왔으며 이번 패치로 넘어와선 87.3%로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기존에 쓰이던 내셔 리치베인 빌드의 선택률은 1.4%로 완전히 사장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평균 지표가 완전히 개선되었으며 다이애나와 어울리는 미드 챔피언들, AD 챔피언들은 덩달아 지표가 같이 올라간 느낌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패치는 비에고나 스카너 너프도 있었기 때문에 다이애나 입장에선 기분이 좋습니다. 해당 빌드는 딜도 되고 탱도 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이 접하기에 쉬운 빌드에 속하고 지금 메타에서 몸짱 다이애나는 할 일이 많습니다. 조금 실수해도 크게 넘어지지 않는 빌드이기 때문에 지금 솔랭에서 좋은 지표를 기록하고 있다 평을 합니다. 심지어 기존 빌드에 비해 템포도 빠르거든요. 특히 탈론과 조합되었을 때 다이애나도 뛰어난 듀오 승률을 보이고 있어 1, 2위가 손잡고 나란히 떡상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서로의 파워커브를 합쳐보았을 때 약한 구간이 존재하지 않으며 둘 다 기동성 좋고 전투 포텐이 뛰어나다 보니 솔랭에서 치트키 미드 정글 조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빌드 연구는 항상 중요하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드는 사례였습니다. 오늘은 15.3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